그리고 still과 yet이 사용되는 경우에는 뉘앙스가 또 달라집니다. 그때는 A 정도가 흔히 다른 비교의 대상에 비해서 아주 대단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B와 비교할 때는 대단하다, 더더욱 뭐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흔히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시면 At fourteen thousand five hundred five feet, Mount Whitney may not be so high as Mount McKinley. 만 사천오백오 피트의 그 높이로 Mount Whitney는 Mount McKinley만큼 그렇게 높지는 않을지라도 but it's still higher 또는 yet higher than any other mountain in the contiguous forty-eight United States. 서로 인접한 사십팔 개 주의 미국의 주들에 있는 다른 어떠한 산보다도 그래도 높습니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yet과 still은 종종 그렇게 대단하지 않다 하더라도 B보다는 어떻다라는 뉘앙스를 종종 함축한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자, 다음 예문 보실까요? If you only see Mount Rushmore in South Dakota, you missed it all. 당신이 South Dakota 주에 가서 Mount Rushmore, 미국 대통령의 얼굴이 새겨져 있는, 제가 어렸을 때 큰 바위 얼굴이라고 불렀던 것을 기억하는데요. 그 Mount Rushmore, 엠오유엔티를 줄여서 엠티 period라고 표현하는 경우들이 자주 있죠. 그것만을 본다면 당신은 그 주에 가서 다 놓친 거다, 보지 못한 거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The state has a, a hell of a lot more to see and enjoy. 그 주는 보고 즐길 만한 것이 a hell of a lot more, a lot more를 강조합니다. 아주 구수하게 친구에게 하듯이, 충고하듯이 한 표현이에요. 이 표현 그대로 보시고 점잖은 자리에서 또는 job interview 같은 데 가서 사용하시는 것은 어, 삼가하시고요. A hell of a lot. 이거는 많이 배워서 hell이, 지옥이 상당히 지독한, 한국인들에게는 그다지 물론 뭐 종교적인 어떤 뉘앙스를 갖기도 하지만 그다지 어, 심각한 어, 낱말로 욕처럼 다가오지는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영어에서 hell 하면 가장 지독한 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a hell of a lot, 친한 친구들이나 이런 구수한 상황에서는 자주 쓰이는 그런 어, 거의 그 established 그 expression, 아주 어, 확립된 그런 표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점잖은 자리에서는 그래도 피해 주실 것을 어, 부탁드리고요.
이 사우스 다코타주는 라키 산맥의 오른쪽에 있는 그 언저리에서 평지로 내려오는 그 Midwest에도 속하는 그런 Plains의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Great Plains적인 그러한 어, 여기서는 굉장히 그 사막 지형이 많이 있고요. 또 산악 지형, 숲이 있는 곳들도 있고 다양한 그런 지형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건조한 그런 지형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어, 그 미국의 대통령의 얼굴 네 분이 어, 새겨져 있는 마운트 러시모어입니다. 미국 사람들에게 워낙 상징적이어서 아주 외준지, 외, 외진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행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아이들이 두셋 있고 가족이 부모가 둘 하면 다섯 명이 여행하기에는 비행기로 가야 되고 상당한 비용이 듭니다. 그래서 일생 동안에 한두 번 가볼까 말까 하거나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지 못하거나 가지 않는 그런 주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이 마운트 러시모어를 보기 위해서 일 년에 삼백만 명가량의 방문객들이 옵니다. 하루에 만 명이라는 것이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평균 대단한 그런 숫자입니다. 여기 지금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또 뭐 외부에서 오는 사람들도 있, 있겠죠. 외국에서. 그 사람들이 이 아래서 대통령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여기서 참고로 조지 워싱턴이죠. 미국을 건국한, 미국의 탄생을 상징하고요. 여기 어, 그 토마스 제퍼슨, 토마스 제퍼슨이 있는 것은 미국이 두 배 이상으로 영토가 커집니다. 그래서 미국의 확장을, 발전을 나타내고, 그리고 링컨 대통령은 그 미국을 갖다가 어, 분리된 것을 통합시킨, 미국의, 미국을 하나로 합친, 보존한 그런 것을 상징하고, 그리고 테디 로즈벨트 대통령은 그 미국을 현대화시키고 세계적으로 해외로 확장시킨 발전적인 그런 모습의 대통령이었다. 그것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그런 네 명의 대통령들이 어떤 상징이 있는지 그런 의미를 가진 것이죠. 이것이 사우스 다코타의 가장 어, 농업이 물론 주의 가장 중요한 그런 어, 생산물이고요. 두 번째로 주의 수입이 바로 이 관광입니다. 이 마운트 러시모어가 끌어들이는 그런 관광 수입은 대단한 거죠. 그런가 하면 많은 사람이 찾지는 않지만 이렇게 외진 지역에 그런 건조 지형이 있습니다. 여기 Badlands National Park인데요. 완전히 그 건조한 어, 푸석푸석한 그런 흙의 산인데요. 바람에 의해서 또 비에 의해서 erode, 그 침식인가요? 풍식. 그렇게 어, 깎여서 남은 그런 흙돌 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그리고 뾰족한 그 ledge, 능선을 타고 사람들이 이렇게 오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좀 신비한 그런 느낌도 있죠? 여기에 대단히 많은 옛날에 공룡의 그 뼈들이 묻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사우스다코타 이렇게 열악한 자연환경에 가서 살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바로 Native American들이에요. 수적으로 적고 테크놀로지가 밀리고 무력에 약함으로써 끊임없이.